지혜로운 하루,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새벽에 잠이 깨시나요? 특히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이유 없이 눈이 떠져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또 이 시간을 어떻게 현명하게 보낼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한번 누우면 아침까지 꿀잠을 잤는데 나이가 들수록 밤중에 자주 깨고 특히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눈이 떠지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시계를 보며 한숨 짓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아, 또 이 시간에 깼네 하면서 이리저리 뒤척이다가 결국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받기도 하시죠. 하지만 알고 보면 이런 현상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고 오히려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일 수 있답니다. 먼저, 왜 하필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잠에서 깨는 걸까요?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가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특히 간과 폐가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간대이죠. 한의학에서는 이 시간을 인체의 재생시간이라고 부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이 시간대에 우리 몸의 컨디션을 회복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중요한 호르몬들이 분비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우리 몸에는 서카디안 리듬이라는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이 생체 시계에 따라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새벽 세 시부터 서서히 증가하기 시작해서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경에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깨우는 자연스러운 알람 시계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 시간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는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이렇게 깨고 나면 다시 잠들기가 쉽지 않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깨어 있어야 할 시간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 연구와 경험을 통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되는 세 가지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방법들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으면서도 우리 몸과 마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는 바로 깊은 호흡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이 깨면 바로 스마트폰을 찾으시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오히려 잠이 더 달아나 버립니다. 대신 눈을 뜨자마자 깊은 호흡을 시작해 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복식 호흡을 하는 건데요. 처음에는 세 번부터 시작해서 점차 십 회까지 늘려가면 좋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호흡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숨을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이 순간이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하는 호흡은 단순한 신체 운동이 아닙니다. 우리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신의 안정을 돕는답니다. 실제로 이런 호흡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함이 훨씬 덜하다고 해요. 두 번째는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생각보다 많은 수분을 잃어요. 땀으로도 배출되지만 호흡할 때도 수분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깼을 때 목이 마르고 입이 텁텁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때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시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몸의 대사가 활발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요. 특히 위장과 장이 깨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몸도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절대 찬물을 마시지 마세요. 새벽에는 우리 체온이 가장 낮은 상태예요. 이때 찬물을 마시면 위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찬물을 마시고 속이 불편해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았답니다. 약간 따뜻한 물, 그러니까 처음 입에 댔을 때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온도가 가장 좋아요. 세 번째는 침대 위 스트레칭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무리한 운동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침대에 누운 채로 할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첫째, 손끝과 발끝을 동시에 쭉 뻗었다가 오므렸다가 하는 동작을 오 회 정도 해주세요. 마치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둘째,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겼다가 다시 펴는 동작을 합니다. 이때도 오 회 정도가 적당해요. 이 동작은 특히 허리 건강에 매우 좋답니다. 마지막으로 목을 부드럽게 좌우로 돌려주세요. 빠르게 하실 필요 없어요. 아주 천천히 마치 거북이처럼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가벼운 움직임들이 밤사이 굳어있던 우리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특히 관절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 스트레칭만 해도 컨디션이 훨씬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매일 실천하다 보면 처음에는 새벽에 깨는 게 괴롭고 힘들었는데 점차 그 시간이 기다려지는 특별한 순간이 될 수 있답니다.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나만의 평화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이 세 가지를 하고 나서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오히려 이 시간을 여러분의 특별한 성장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이 시간은 우리의 뇌가 가장 맑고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나에게 보내는 미래의 편지입니다. 지금 마음속에 있는 걱정거리나 고민을 편하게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요즘은 자녀들이 다들 바빠서 얼굴 보기가 힘드네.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외로워. 또는 나이 들수록 건강이 걱정되고 병원비도 부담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해. 이런 마음들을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특별한 상상을 해볼 거예요. 이 모든 고민들을 지혜롭게 해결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는 오 년 후에 내가 되어 지금의 나에게 따뜻한 조언의 편지를 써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과거의 나에게 그때 많이 외롭고 힘들었지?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몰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오히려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찾게 됐고 경로당에서 만난 좋은 친구들도 있어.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 손주들이랑 영상통화도 하고 딸이 퇴근길에 들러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도 나누곤 해. 건강 걱정도 많았는데 아침 산책 나가면서 만난 동네 친구들이랑 매일 걷다 보니 요즘은 무릎도 훨씬 낫고 병원비도 많이 줄었단다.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우리 곁엔 좋은 이웃들이 많더라. 두 번째는 새벽의 작은 행복 찾기입니다. 우리는 보통 건강이나 자녀들 이야기처럼 큰 것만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우리 일상의 아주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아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 아침마다 현관문 앞에 놓여있는 손녀가 그린 그림, 베란다에서 정성스레 키우는 방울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 일요일 아침, 동네 교회 종소리, 아파트 놀이터에서 들리는 아이들 웃음소리 같은 것들이요.
또는 오늘 아침 마트 계산할 때 내 손을 잡아준 젊은 점원의 따뜻한 미소, 단골 슈퍼 아저씨가 챙겨주신 조금 푸석한 귤 한 봉지, 복도에서 마주친 옆집 할머니의 반가운 인사처럼 일상의 작은 친절에도 주목해보세요. 세 번째는 조용한 감각 깨우기입니다. 누워 계신 그 자리에서 천천히 다섯 가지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바쁘다는 핑계로 이런 것들을 못 느꼈지만 지금은 여유롭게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을 가지고 있답니다. 먼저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새벽에 울리는 멀리 산사의 종소리, 일찍 나온 우유 배달 아저씨의 오토바이 소리, 아파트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까지 이런 소리들이 모여 우리 동네의 새벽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다음은 촉감입니다. 오랫동안 함께 해온 이불의 따스함, 베개의 푹신한 감촉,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새벽 공기가 피부에 닿는 느낌까지 천천히 느껴보세요. 특히 평소 아프던 무릎이나 어깨도 이 시간엔 조금은 편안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 다음은 냄새를 맡아보세요. 아직 이른 시간인데도 어디선가 풍겨오는 된장국 냄새, 매일 아침 문 앞에 놓고 가는 신문에서 나는 잉크 냄새, 화분에서 피어난 제라늄 향기도 느껴보세요. 시각도 중요해요. 창밖으로 보이는 가로등 불빛, 커튼 사이로 비치는 달빛, 천장에 만들어지는 나뭇잎 그림자의 움직임도 찬찬히 바라보세요. 젊었을 때는 미처 보지 못했던 새벽만의 고요한 아름다움이 보일 거예요. 마지막으로 입안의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혀 끝으로 느껴지는 미세한 감각들, 목 안쪽의 따뜻함까지 우리 몸의 작은 느낌 하나하나를 알아차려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오감을 하나씩 깨우다 보면 우리가 얼마나 살아있는지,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됩니다. 젊어서는 바빠서 몰랐던 일상의 소소한 기적들을 하나하나 발견하는 거예요. 이런 특별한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새벽에 깨는 게 더 이상 불편하거나 힘든 일이 아니라 기다려지는 순간이 될 수 있어요. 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일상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며 새로운 관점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거죠. 때로는 이 방법들 중 하나만 해보셔도 좋아요. 또는 그냥 조용히 누워서 아무 생각 없이 쉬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이 시간을 더 이상 스트레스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새벽에 자주 깨는 이유와 그때 잠이 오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유익한 방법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새벽의 고요 속에서 깨어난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초대장일지도 모릅니다. 홀로 깨어있는 이 순간이 결코 버거운 시간이 아닌 온전히 나를 위한 선물 같은 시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평화로운 시간을 통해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며 그동안 미처 돌보지 못했던 자신의 마음도 어루만져 주세요. 여러분의 새벽이 더욱 의미 있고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그리고 이 특별한 순간들이 인생의 또 다른 축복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